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진영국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요, 딴 게 아니고 여기 자주 오는 집도 아니지만 가끔가다 오는데 이 사람하고 연관이 많이 있는 사람들이요.
예. 예.
동서, 동서네 집인데 또 처제가 재미로 보는 타르에 또 굉장히 재밌게 잘 봐준다고 그래가지고.
예. 형님, 저는 몇 번 봤어요.
근데 맞아?
아유, 점집, 점집 가는 거보다 오히려 좀 괜찮더라고.
어.
근데 오늘 홍보하는 거 아니잖아요, 형님. 자연스럽게 동생네 왔다가 예, 한번 좀.
그렇지.
아유, 여기 있네.
응.
아유, 어서 오세요.
어.
예.
아이고, 동생.
예, 오랜만에 오셨네요, 형님.
동생도 마스크 썼네.
예.
아이고, 아, 동생 오래간만이야.
아, 예, 오랜만입니다, 형님.
아이고, 오랜만이다.
아, 예.
머리가 났네요.
<laughs> 아, 요즘 신경 좀 썼습니다. 네.
재수 어디 가셨어?
아, 예, 이 주방에 있어요. 제가 부를게요.
아니, 그럼 잘 보신다는 거 타로점 빨빨 보고 가야 돼, 빨리.
예. 예.
근데 우리는 순서를 불러. 돈은 얹어놓고 어떻게 하는 건지.
예. 형부 식사하셨어요?
아, 이거 하고 먹어야지.
아, 예.
우리 처제입니다. 타로 마스터님이. 예?
알아.
예.
음.
아, 형님은 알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모르지.
아, 그렇지.
예.
구독자님들이
예.
예, 우리 예, 타로 마스터가
모르셔서.
예, 예.
우리 처제요.
이 사람 처제요.
예.
예.
나도 몇 번 왔었슈.
예.
예.
한번 봐줘요.
예, 예.
예.
왼손을 얹으시고요.
왼손.
아, 이렇게 하고
예. 이름을 속으로 한 세네 번 최면을, 예, 속으로 최면을 거는 거예요.
내 이름을 속으로.
나 누구누구 하시고 이제 내가 바라는 거, 원하는 거, 궁금한 거 다 하시고 손을 떼시면 돼요.
예, 그렇지.
어우, 신중하신데.
아니, 그렇잖아.
아이고, 뭐야.
어이,
<laughs>
열 장을 뽑아주세요.
그냥 이렇게 싹 하니까, 야, 이것도.
아, 야, 씨. 야.
한 장씩 저를 주세요. 아주 자리가 중요해요.
아, 어떻게 해야죠?
예, 예, 그냥 저를 주세요.
한 손으로?
예.
아, 왼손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요, 아무 손이나 마음 가는 대로 그냥 편안하게 뽑으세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또 이쪽으로도 오시네. 아, 어, 아이고, 아, 왜 코를 쳐가면서 또.
아니,
저, 왜 이렇게 춤을 춰가면 그래, 또. 신중하신데, 형님.
요번에 내가 여기서
어, 뽑았네.
아이고, 야,
어이!
예.
야.
오.
결정이 났어.
저, 이 에이스 펜타클 일흔여덟 장 중에서 제일 좋은 카드예요.
어.
아이, 그래요?
어, 이거, 이거,
그래서 완벽한 만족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큰 결실을 거둘 수가 있어요.
이거. 어허.
근데 이장님은 돈, 사랑, 자기 자신한테 너무 집착을 하고, 근데 그게 내 뜻대로 안 되고 있어 지금. 자기 자신만이 가진 걸 이루어 나가야 되는데 내가 그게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힘들어.
동생, 있는 거 있으면 내놔.
예? 없어요.
어, 이거 복채는 안 주면은 이 점이 하나도 안 맞아 이거는.
어, 이, 이따 줘야지.
그렇죠?
어, 예. 이장님은 얼마든지 노력을 해요. 자기 제, 자신의 내가 이거 뭔가 한번 한다라면 그걸 밀고 나가는 사람이에요.
어,
아, 그러죠.
어, 그런 면이 있어, 형님?
예, 있어요.
아니, 그럼.
오,
그래서 본인이 피나는 노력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음, 흑기사, 누가 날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고 나에게 유용한 걸 발견을 하게 돼요.
음, 어, 이야,
그래서 흑기사, 주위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많이 바빠져요.
아,
어, 어허,
동서남북으로 막 돌아다녀야 돼요.
아, 이거 봐.
큰일 났네, 이거. 응, 어, 됐습니다.
그 됐습니다.
예.
예.
또,
그래서 이건 지나간 거.
야,
그래서 이제 오로지 나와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요.
과거, 과거네. 음,
그렇지만 지금 아까 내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음,
내 자신은 돈, 사랑, 자기 자신이 반듯하게 누구, 누구한테 굴하지 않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게 여의치 않고 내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이 걸림돌이 좀 있어요. 근데 이 걸림돌은 시간이 필요해요.
음, 음, 음.
시간이
예. 그래서 이건 지나간 과거. 그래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끝나고 이 차, 카드는 진짜 좋은 카드인데 지나간 과거가 돼버렸어.
어, 좋네. 어, 좋아.
그리고 이장님은 생일이 몇 월이에요?
이월 열이틀이요.
어, 이월 달이라 좀 추울 때 태어나서 외롭고 힘들고 그 싫은 걸 엄청 싫어해. 그러면서도 또 즐겨. 혼자 있는 걸.
내 모든 것을 누구한테 다 말할 수는 없잖아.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음, 때로는 가정이나 환경을 생각하면 압박감이 좀 심할 때가 많아요.
음,
그렇지만 어떻게든 역경을 이겨내고 잘 헤쳐나가야 돼요.
음.
그러면 내가 바라는 카드. 그리고 또 이장님은 침체되는 걸 엄청 싫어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그래요.
어, 고민이 당분간 해결이 되려면 내가 피나는 노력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두 달이 지나면 이제 내가 앞이 보이게 돼요. 누가 날 도와주는 흑기사도 나타나고
아, 두 달.
그러니까 형님이 인내하시면 이게 오네.
이제 본인이 이제 그렇게 피나는 노력을 하는 거지요. 이 걸림돌 치워주는 동안 또 기다려야 되고, 지금 당장 삽으로 떠다 내버리고 덮어버린다고 될 일이 아니고 이게 치워지는 동안.
어, 음, 음,
그렇지만 이 카드가 좋다 보니까 이 걸림돌만 치워지면 내 운명의 수레바퀴 돌아가고.
음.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이제 동생하고 나하고 이제 이 그까이 거에 대한 유튜브는
예, 예,
어떻게
앞날이 좀 어떻겠습니까?
예, 한 장 더 뽑아주세요.
아유,
그것만 생각을 하시고 앞날 내일 미래가 좋아야 되는 거니까요.
유튜브.
예, 예, 유튜브는 어, 사소한 걸로 서로 상처 주지 않으면 되고요.
우리 유튜브 형님?
한 장만 더 뽑아주세요.
예.
지킬 걸 지켜주고, 어, 행운이 따라줘요. 유튜브 잘 돼요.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어, 어,
예기치 못한 행운, 행운의 시작. 응.
이거
이거 진짜 행운이네.
예, 근데 이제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예.
저 여러분 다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
예, 피난,
<laughs>
타로 보고 나니까 아주 속이 시원하네. 예?
어, 어, 그래, 저기가, 응.
모든 것은 내가 인내와, 예?
맞아, 맞아.
노력이 필요하다.
응.
예,
그거 다 알죠?
기도를 해야지.
예, 이건 그렇게
동생 복채까지 내가 내주면 안 되나?
예.
어, 복, 복채는 어, 안,
어, 그래도 좀.
내주는 건 안 되는 거죠?
아니, 아니, 내주는 건 상관이 없는데요. 안 내면 이게 맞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그 담은 어,
아니, 아, 기도 좀 하게. 응.
이름부터 세네 번 하시고요.
어, 응,
바라는 거, 원하는 거, 궁금한 거.
응.
어, 같이 함께 잘 할 수 있을지 하는 일마다 다 대박나게.
어우, 어, 멋있네.
아이, 싹 한 번 피면 쫙.
어,
나보고 그때 어떤 손님이 강원랜드 좀 가래. 딜러 하래 가서.
<laughs> 난 그건 줄 알았어.
<laughs> 남자, 남자 손님이 와가지고 딜러 좀 하래 가서.
이 딜러. 어, 야, 딜러 카드가 몇 장이요, 그거는?
어서 오세요. 네. 네. 잠시만요. 지금 손님이 있어서.
예, 예. 예, 예.
음. 형부는 다 좋은데요.
응, 응, 어,
독립적인 일을 해서 돈을 벌어 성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장님하고 같이 해도 아주 좋아요.
어, 응,
프리하게. 근데 누가 날 터치하는 걸 싫어해.
응.
형부는 은근히. 그래서 누가 날 터치를 심하게 하다 보면 그냥 무너져 버려.
그래요. 응, 어,
그게 다 와르르 무너져 버려. 그래서 웬만하면 터치 안 하는 게 좋아.
음,
그래서 꼭 독립적인 일을 해 돈을 벌어 성공하는 사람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 고집, 능력.
음,
이제 이대로 밀고 나가야 돼요. 지금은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내 고집대로 밀고 나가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행복한 가정.
음,
이게 뒷카드가 돼버렸어. 오로지 나와 가족을 위해서 허허벌판에서라도 살아남을 용기를 갖고 밀고 나가면 꼭 성공을 해요.
음, 음.
그러면 내 속내가 답답하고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너무너무 답답할 때가 많아서 그냥 마음의 문을 딱 닫아버리고 싶어.
그렇지. 어, 맞아. 많이 닫어.
어, 닫어.
내 스스로가. 응.
아, 이게 그거거든요.
어, 나, 응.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체념을 많이 했어요.
내가 스스로가 닫아버려.
이건 지나간 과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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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도 뒷카드 뒤로 밀어놓은 거고. 그래서 이제 많이 바빠질 거고 여행도 가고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움직여야 돼요.
응, 응, 어, 맞아.
형부는. 어, 얽매이는 걸 싫어해요.
응,
그래서 집에서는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 좋았다 싫었다 이랬다 저랬다.
어, 맞아.
내가 감정이 조절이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맞아. 응,
왠 줄 알아요? 자기 자신 가정이나 환경 바라는 카드 미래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라도 내 고집 욕심대로 밀고 나가야 돼요.
응. 그래요?
응. 내 자신을 컨트롤 해가면서. 그러면 모든 일이 위기 탈출, 건강 회복, 좋은 변화가 와요.
응, 응,
진짜 이 카드 뽑았네.
응.
건강 회복, 승진, 합격, 부활, 좋은 쪽으로 변화. 이 카드가 자리가 아주 중요해요.
어,
미래 카드, 내일 이후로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형부는.
어. 형님하고 둘이 아주 좋은 카드만 뽑았네, 둘이.
자,
야.
예, 좋아요. 두 분은 올해는 이제 돈이 되고 더 열심히 마음을 맞추면 둘이도 금상첨화요.
어, 그래요? 어, 어, 그래요?
여기 이월이고 오월 최고의 궁합이에요.
오월. 응. 그래요?
야, 야, 너 이거 다시 한번 해줘.
둘이 서로 맞추기만 하면 이 생일로 궁합 봐주는 건 우리가 서비스거든요.
와. 응.
근데 최고야, 둘이는. 서로 사소한 걸로 존중 배려만 한다라면 크게 번창할 수 있어요.
응. 어, 그래요? 다시 한번.
음, 아주 좋아요.
여러분 보셨지요?
그까이꺼 잘 돼요.
그까이꺼에 대한 것을 우리가 여기 궁금해서 보러 왔는데 진짜 속 시원하게 이 재수 씨가 얘기해 줘가지고 아주 속이 시원합니다.
예, 아, 그냥, 편하네. 아.
남원 한번 오시면은 여러분 여기 한번 오세요. 타로 카페라고 있습니다. 복채는 얼마 드려야 돼요?
아, 음료를 시키면 오천 원이고요. 음료 안 시키면 칠천 원.
아, 음료를 시키면 오천 원?
이, 예. 음료 안 시키면 칠천 원.
만 원만 내면 되네.
예, 예. 두 분이 만 원.
형님이 뭐야?
카드도 됩니까?
예, 예.
카드는 안.
아니, 근데 현금이에요.
<laughs>
거의. 예. 타로는 현금.